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쌤과 함께하는 라면처럼 쉬운 중국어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홍쌤입니다. 기초 중국어 제5강입니다. 오늘 5강에서는요, 우리 성모 3개만 배울 거예요. 성모 3개. 설근음. 설근음을 배울 거예요. 그러면 또 설근음이 뭔지 해석해야죠? 네, 입천장과 혀뿌리 사이로 숨을 내보내며 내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설근음, 끄, 크, 흐 이 세 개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성모, 그래서 끄 발음입니다. 영어는 지 발음인데요. 이거는 완전 다르죠? 발음이. 네, 우리는 끄 발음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크게 끄, 끄. 네, 끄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 이 끄 발음이 또 복음어랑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첫 번째, 끄 뒤에 그냥 단음모 아 발음이죠. 그래서 아 이성 해가지고 아, 아 합치면 끄, 아, 가, 끄, 아, 가. 네, 합치니까 가라고 발음이 나왔죠? 네, 밑에 계속 볼게요. 끄 뒤에 A 발음해서 삼성 A, A 합치면 끄, A, 给, 끄, A, 给. 네, 给라고 발음이 나왔습니다. 자, 밑에 下边 끄 뒤에 O 발음이죠. O 똑같이 삼성 하면 O, O. 네, 합쳐볼게요. 끄, O, 狗, 끄, O, 狗. 네, 下边 계속해서 볼게요. 끄 뒤에 웅 발음이죠. 웅. 그러면 일성 그대로 해서 웅 합치면 끄, 웅, 꽁, 끄, 웅, 꽁. 네, 꽁이라는 발음이 나왔습니다. 자, 밑에 계속해서 끄 뒤에 무슨 발음이었죠? 네, 와 발음입니다. 와 발음. 똑같이 일성 그대로 와 해서 끄와, 과, 끄와, 과.
네, 마지막 그 뒤에 웨이 발음해서 사성. 그러면 웨이, 웨이 합치면 各位贵,各位贵. 네, 합치면 그 발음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죠? 네, 나중에 이 성모 다 배우면요, 아마 병음돼서 도사가 될 겁니다. 네, 보면 딱 아는 그런 도사. 네, 그러면 우리 먼저 그림 볼게요. 첫 번째 그림. 뭐죠? 오렌지 주스. 주스죠? 우리 주스를 중국어로 果汁,果汁. 네, 그림은요, 오렌지 주스인데요. 우리 이거는 그냥 주스를 통틀어서 주스라고 합니다. 果汁 주스. 나중에 만약에 우리 더 배워서 앞에 무슨 사과 주스, 딸기 주스 하면 앞에 그 사과하고 딸기에 대한 언어를, 말을 여기서 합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주스는 果汁입니다. 果汁. 자, 그럼 다음 성모를 볼게요. 벌써 향이 풍기네요. 이 커피에서. 자, 우리 두 번째 성모는요, 우리 크 발음입니다. 크 발음. 자, 따라서 해보세요. 크, 크. 네, 영어 어때요? K랑 발음이 살짝 비슷하죠? 느낌이. 네, 한 번 더. 크, 크. 네, 그러면 크랑 복음을 합칠 때 어떤 의미 오는지 볼게요. 자, 첫 번째 크 뒤에 으 발음이죠? 근데 이 으는 몇 성? 삼성 해서 으, 으 합치면 크, 으, 크, 크, 으, 크. 네, 下边 밑에 거 크 뒤에 I 발음 일성 그대로 I 해서 크, I, 카이, 크, I, 카이. 好, 밑에 계속해서 크 뒤에 O 발음해서 사성이죠? 그러면 O, O, 크, O, 코, 크, O, 코. 네, 很好.下边 밑에 거 계속해서 크 뒤에 어때요? 콧소리죠? 이게 엉 발음. 엉에서 일성 그대로 크, 엉, 컹, 크, 엉, 컹. 好,下边 크 뒤에 우 발음 있죠? 우 해서 삼성 우, 우. 합치면 크, 우, 쿠, 크, 우, 쿠. 네, 계속해서 밑에 크 뒤에 y 발음이죠? y. 그러면 사성에서 y, y. 합치게 되면 크, y, 快, 크, y, 快.
네, 이것도 우리 분리해서 한번 해볼게요. 可 u i 快 可 u i 快. 네, 분리하니까 너무 좋죠? 쉽고. 자, 마지막 밑에 볼게요. 可 뒤에 왕 발음이죠. 왕 일성 그대로 하니까 可왕 쾅 可왕 쾅. 네, 똑같이 분리해서 可우앙 쾅 可우앙 쾅. 네, 이렇게 다 합쳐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 볼게요. 그림. 커피. 오, 맛있습니다. 자, 커피. 우리 중국어로 咖啡咖啡. 네, 여기서 可는 배웠고 뒤에서 프 발음은 어때요? 앞에서 배웠죠? 몇 강? 3강. 3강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f, a, f 이렇게 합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커피 한 번 더. 咖啡咖啡. 네, 好，我们看看下一个 다음 거 볼게요. 다음 성모는요. 우리 이거 똑같이 영어는 H인데 우리 발음은 중국어 발음은 완전 틀립니다. 중국어 발음은 呵, 呵. 네, 呵라고 발음합니다. 한 번 더. 呵. 네, 아시겠죠? 자, 또 합쳐볼게요. 복음바랑. 자, 呵 뒤에 으 발음이죠? 사성해서 으, 으. 합치면 呵, 으, 呵, 呵, 으, 呵. 好，下边呵 뒤에 A 발음. A 발음 일성 그대로 呵 A 黑 呵 A 黑. 네, 黑 발음이 나왔어요. 자, 下边 밑에 계속해서 呵 뒤에 n 발음이죠. n. 그럼 삼성해서 n, n. 합치면 呵 n 很 呵 n 很. 好, 밑에 거 볼게요. 呵 뒤에 웅 발음이죠. 웅, 웅에서 이성 올라가야죠. 한번 웅, 웅. 그러면 呵 웅 홍, 呵 웅 홍. 好，下边呵 뒤에 워 발음이죠. 워에서 이성 워, 워. 합치면 呵我火，呵我火. 네, 火라는 발음이 나왔습니다. 자, 下边 계속해서 呵 뒤에 微 발음이죠. 微 사성에서 喂, 喂. 합치면 呵喂会，呵喂会.
好,下边 밑에 呵 뒤에 왕 발음. 왕 일성 그대로 呵汪慌 呵汪慌. 네, 우리 이것도 분리해서 呵乌昂慌 呵乌昂慌. 네, 똑같이 나왔죠, 발음이? 마지막 呵 뒤에 I 해서 삼성 I I 呵 I 海呵 I 海. 네, 이렇게 다 붙여봤습니다. 자, 사진 보세요. 사진 야채가 뭐죠? 당근이면 당근. 당근 비타민 되게 많죠? 자, 당근 우리 중국어로 胡萝卜胡萝卜. 자, 경성 나왔죠? 어떻게? 짧고 간단하게. 그리고 성조 표시하지 않습니다. 자, 바로 한 번 더. 胡萝卜胡萝卜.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성모 3개를 배웠습니다. 어떤 거죠? 네, 여기 보면 끄, 크, 흐. 네, 이 세 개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뒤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어떤 인사말 오늘은. 자, 우리 오늘은요, 뭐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예의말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礼貌用语. 자, 그럼 먼저 우리 위에 그림을 먼저 볼게요. 이 위에 뒤에 위에 이 여자애 둘이 지금 어때요? 이 친구가 배를 한 개 받았어요. 이 친구한테. 그러면 우리 선물 뭐 받고 할 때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해야죠. 그러면 이 말을 고마워요, 감사해요. 중국어로 谢谢,谢谢. 네, 감사합니다. 谢谢 이런 말 많이 듣죠? 영화에서나 TV에서나. 네, 谢谢 감사합니다. 그러면 감사했습니다 했으니까 거기서 또 괜찮아, 천만에 그런 오는 말이 생각하는 말도 있겠죠? 그래서 천만에 란 말은 不客气,不客气. 자, 보면요. 끝에 거 다 경성입니다. 그래서 발음할 때 조심하세요. 자, 한 번 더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천만에 괜찮아. 不客气,不客气. 네, 이렇게 뭐 줄 때 하는 감사하다는 말. 네, 그럼 밑에 볼게요. 지금 어머, 이 상황에 지금 이 남자친구가 여자의 이 인형을 뺏어가서 여자애가 울었죠. 네, 그래서 남자애는 미안하다고 다시 돌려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미안하다를 중국어로 对不起, 对不起. 그러면 여자애는 돌려줬으니까 괜찮아, 용서해줄게. 네, 괜찮아 중국어로 没关系,没关系. 자, 여기서도 경성이 있습니다. 여기 맨 끝에랑 对不起 중간에 거. 네, 발음하면서 조심하게 하면서 들어보세요. 对不起 죄송합니다. 对不起 괜찮아. 没关系,没关系. 네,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천만에 라는 인사말이라 하고 미안합니다. 괜찮아. 이런 인사말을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두 가지를 잘 듣고 계속 듣고 헷갈리지 마세요. 어떤 분은 이거 네 마디 말인데 헷갈려요. 네, 꼭 헷갈리지 마세요. 자, 오늘 제5강 여기까지 할게요. 今天讲到这儿，여러분 수고했습니다. 大家辛苦了. 감사합니다. 再见。